또 임자생 오십오 세 되시는 분들, 음, 안 되던 매매 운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집 내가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해외로 내가 안 나가던 분들도 자꾸 집에서 나가고 싶어. 그럼 요럴 때 해외로 여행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원에 거주하는 용주암 나왔습니다.
예, 이십오 년도 하반기인데요. 이십육 년도 병오년 쥐띠 상반기 운세는 어떨까요?
쥐띠들 거주 이제 상반기 운세들이 반반이라고 보면 돼요. 총 운으로 따지면. 음, 내년에 그러니까 말의 해잖아요. 경인 말의 해잖아요. 말하고 쥐는 어쨌든 간에 상충이 돼요. 그러니까 부딪히는 해기 때문에 문서들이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승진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은 금전적인 손실을 보는 사람도 있어요. 매매 안 되던 것들이 매매가 돼. 어, 자리 이동수도 있어요. 문서 이동수도 있어요. 안 팔리던 것이 팔리게 돼요. 하지만 금전적인 손실이기 때문에 주식이나 투자를 과하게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큰 돈이 나가버리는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반반이에요. 그래서 조심해서 꼼꼼히 따져가지고, 만약에 요럴 때 있잖아요. 전세 계약을 하게 되면은 안 좋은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서 꼼꼼히 따져서 하시면 좋아요. 열아홉 살 그 쥐띠 무자생, 무자생분들 이제 고삼이잖아요. 상반기에는 그나마 공부가 돼요. 네. 하반기, 이게 중반기 가면, 가면서 마음이 좀 흔들리면서 서서히 안정이 좀 불안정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 엄마들이 열아홉, 이번에 열아홉 살 그 무자생분들 두신 엄마들이 어, 절에 가든 어디 가든 초를 좀 켜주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병자생의 어, 서른한 살 병자생분들, 어, 직장을 움직여볼까 하던 분들 직장에 움직일 수 있습니다. 좋은 곳으로. 그리고 결혼하시는 분들 혼인을 할 수 있는 인연이 들어오는 그런 시기 때문에 가만히 있지 말고 주위에 내가 어, 나 이번에 서른 살에는 결혼하, 결혼, 서른한 살에는 삼십 대는 결혼하고 싶은데 좀 소개 좀 해줘. 안 들어오던 소개들이 들어온다. 이럴 때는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조금 분발하셔서 좋은 인연도 만나가지고 결혼도 하시고요. 또 이럴 때 뭐든지 아무튼 병자생들은 새롭게 도전하는 그런 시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힘만 내면 돼. 아, 왜 자꾸 안 되지 안 되지 하시지 말고, 아, 내가 삼십 대는 이십 대에 내가 이렇게 해서 안 됐으니까 삼십 대는 요걸 내가 도전을 해봐야겠다 하면은 그런 거는 내가 도전, 도전하는 시기니까 나한테 힘이 솟는다 이거죠. 그래서 힘들 내시고 병자생들, 그리고 갑자생 마흔세 살 갑자생 분들 승진합니다. 승진하고 갑자생 분들 근데 안 좋은 게 이 부부 애정운으로 따지면은 요럴 때 잘하면 이혼문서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작년에 삼재가 나가면서 올해 마흔세 살이 되시는데 삼재가 나갈 때 요 삼재 때 작년까지 삼재 때 음, 모르게 바람을 피시든가 <laughs> 바람을 폈다. 어, 모르게 아니면은 마음이 좀 이렇게 뒤숭숭했다 할 때 마흔세 살 올해 있잖아요. 그게 상충이 돼가지고 조금 바람 피던 것이 걸려가지고 시끄럽게 싸움이 생길 수 있고, 또 조금 살랑살랑하던 마음, 내 마음이 올해 나도 모르게 또 어떤 인연을 만나가지고 또 부부 불화가 생길 수가 있어요. 또 임자생 오십오 세 되시는 분들, 음, 안 되던 매매 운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집 내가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해외로 내가 안 나가던 분들도 자꾸 집에서 나가고 싶어. 그럼 요럴 때 해외로 여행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잦은 지출이 있어요. 자식으로 인해서 잦은 지출이 될 수가 있고, 또 내가 해외를 가가지고 부모한테 주거나 또 남편 때문에 잦은 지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전적인 손실이 될 수가 있는데, 건강은 내가 이 소화기 스트레스 받으니까 돈 자꾸 나가서 이 소화기 계통으로다가 위장애가 생길 수가 있고, 또 이제 그, 그 뒷골 땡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뇌출혈이나 뇌, 뇌 쪽으로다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될 수 있으면은 휴식을 좀 취하시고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좀 노력을 하시는 것도 좋아요. 경자생 육십칠 세 되시는 분들 일곱 시에는 성주운이 들어온다 하잖아요. 근데 상반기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가 성주운이 들어와. 성주운이 들어오니까 뭐가 들어와요? 조상도 오고 뭐 애군도 오고 다 오잖아요. 운이 들어올 땐 천지문이 다 열린다는 거예요. 내 주위에서. 그러면 나쁜 것들도 따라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럴 때 뭐 우리 세계에서는 성주를 받으면서 이 나쁜 기운을 치지 않으면 성주는 들어왔다가 나가요.
오다가 어 나를 대접을 안 하네 하면서 나가요. 그 다음에 또 액운이 들어오죠. 그러면 나쁜 일들이 생기잖아요. 근데 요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가 그런 막 우왕좌왕하는 그런 시기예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찬란한 요 마음, 요, 요거를 바람을 잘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요것만 잘 하면은 인내를 가지고 요, 요 바람, 마음의 바람을 잘 조절을 하시면, 잘 재우시면은 사월 달부터는 내가 그 성주 운의 문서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십구 세 무자생분들 아홉 시전이잖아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크게 치고 들어 몸수만 조심하시면은 문서, 문서나 자식 애궁이나 뭐 자, 자식운이나 뭐 그런 것들은 다 괜찮다고 봅니다. 시끄럽게 어, 가족애가 들어, 가족의 어떤 애정운들이 좋게 들어오기 때문에 시끄럽게 나를 속썩이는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진다고 봅니다. 그런데 건강만 조심하시면 된다고 봅니다. 쥐띠분들 이천이십육 년에 말 병오년에 상충이 된다 해가지고 어, 많이 이제 부딪힌다고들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내가 그 부딪히는 일들 조심히 꼼꼼히 따져서 조심히만 하시면 나한테는 좋은 기회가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의 해가 될 수가 있어요. 문서들도 들어오니까 올해 참고하시고 하반, 올해 하반기를 마무리 잘 하셔서 새해에는 또 더욱더 도전하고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용주암 용당하십니다.